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멋진 휴양림 소개글이 좋아서 읽어볼게요. 사진도 멋있죠? 네. 제목은 한여름 폭염도 피해가는 곳 해피 700m 캠핑계의 5성급. 캠핑계의 5성급 호텔이란 별칭을 가진 자연 휴양림이 있다. 경북 봉화군 석포면에 있는 국립청옥산 자연휴양림이다. 태백산맥 줄기인 청옥산의 해발 700m 지점에 있는 곳이다. 해발 700m는 인체에 가장 좋은 환경이라고 해서 해피 700이라고들 한다. 고도가 높은 덕분에 시원할 수밖에 없다. 1991년 개장한 이곳은 한여름에도 열대야가 닿지 않는다. 전국이 폭염 경보로 절절 끓고 있을 때 유일하게 지도에서 빨간색 불이 켜지지 않고 흰색을 띠는 곳이 청옥산 일대 경북 봉화 산지와 태백산 일대다. 오래전 청옥산 휴양림을 찾았을 때는 구불구불한 길을 거쳐야 하는 길고 긴 여정이었다. 행정구역은 경북 봉화지만 봉화 중심지에서도 멀리 떨어져 있다. 봉화보다는 강원 태백에 가깝다. 오지 중 오지다. 야영장에 들어서면 수많은 텐트에 또 놀란다. 청옥산 휴양림이 1급 피서지라는 것을 알만한 사람은 알고 있다. 지금 청옥산 휴양림 가는 길은 옛날에 비하면 눈에 띄게 나아졌다. 국도 31호선 고속화도로가 휴양림 바로 옆으로 나면서 접근성이 개선됐다. 덕분에 청옥산 휴양림을 베이스캠프로 봉화와 태백 두 지역 모두를 둘러보는 게 한결 쉬워졌다. 휴양림 이 야영장 하단에서 그 도로가 떡하니 눈에 들어온다. 이제는 산길을 넘을 필요가 없으니 청옥산 휴양림 입구에 어려움 없이 안착할 수 있다. 입구 이정표에서 매표소까지도 800m가량을 더 들어간다. 예전에는 이 길도 비포장길이라 울퉁불퉁했는데 이제는 달라졌다. 휴양림 내 도로도 말끔히 포장됐다. 비가 와도 질퍽거리지 않는다. 거친 맛과 오지 느낌이 매력이었던 청옥산 휴양림의 자연 그대로의 느낌이 떨어지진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다. 활엽수, 침엽수가 골고루 조화롭게 빛나는 울창한 숲은 그대로다. 먼저 관리사무소 겸 매표소를 마주한다. 그리고 주차장과 목공예를 체험하는 생태공예 체험장이 나온다. 그 뒤로 다리가 있고 건너에 산림문화휴양관과 제1야영장이 자리한다. 청옥산 휴양림은 캠핑 특화 휴양림이라 숙박시설이 많지 않다. 휴양관과 위쪽 연립동 몇 채가 숙박시설의 전부다. 캠핑하지 않으면 이곳을 선택해야 한다.
1야영장은 최근 데크가 12제곱미터로 커지고 전기도 사용할 수 있어 편의성이 개선됐다. 이곳에는 멋있는 낙엽송 아래 데크 10개가 둥글게 자리하고 있다. 다시 운동장으로 나와 휴양림 안쪽으로 오르면 청옥산 휴양림의 보석 같은 야영장이 등장한다. 먼저 이 야영장이다. 청옥산 휴양림 야영장 중 중심 구역이라 인기도 가장 많다. 최근에는 데크가 정비되면서 50여 개에서 37개로 줄었다. 이 야영장은 크게 하단과 상단으로 나눌 수 있다. 하단에는 화장실, 개수대, 샤워실 등 편의시설이 있다. 상단에는 샤워실을 빼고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다. 하단은 편의시설과 가깝지만 데크 간격이 좁고 고속화 도로에서 들어오는 소음 등이 단점이다. 편의시설 주변에 모인 데크군을 지나면 길을 따라 이 야영장 중간 데크군이 나온다. 이 중 청옥산 휴양림의 명물이 있다. 바로 복층 데크다. 최근 번호가 바뀌어서 221번이 됐다. 중간 데크군을 지나면 우측으로 다목적 운동장과 개수대, 위쪽으로 이 야영장 마지막 데크군이 자리하고 있다. 예전에는 주차 공간이 서로 뒤엉켜 불편했는데 데크 수가 줄면서 문제가 해결됐다. 샤워실이 없어 하단보다는 편의성이 좀 떨어지지만 울창한 숲이 어디든 머리 위를 받쳐주니 시원해서 좋다. 이 야영장을 지나면 3야영장이다. 데크 10개가 길을 따라 쭉 앉아있고 편의시설동과 311, 312번 데크가 위쪽으로 나온다. 오른쪽 숲 안에 홀로 있는 306번 데크가 눈에 띄는데 크기도 25제곱미터로 크다. 3야영장을 지나면 연립동이 나온다. 매발톱, 비비추, 초롱꽃이란 이름으로 매발톱만 3인실이고 나머지는 4인실이다. 캠핑하지 않는 가족에겐 여기가 좋다. 조금 더 오르면 편의시설과 4야영장도 나온다. 데크 7개가 있는데 크기가 24제곱미터이고 땅에 붙은 형태라 거실형 텐트를 설치하기 용이하다. 청옥산 휴양림에는 또 다른 휴양림에서는 볼 수 없는 비장의 무기가 있다. 호불호가 명확히 갈리는 곳, 일명 불편한 야영장이 있는 5야영장이다. 2015년 개장했는데 전기도 들어오지 않고 사이트도 작다. 게다가 차도 들어갈 수 없는 오지다.
휴양림 제일 안쪽 주차장에서 산길로 등짐을 지고 오르면 5야영장이 나온다. 노지와 데크가 섞여 있는데 크기도 4제곱미터 1인용 돔형 텐트 하나 겨우 올라갈 정도다. 화장실만 있고 나머지 편의시설은 아래 야영장까지 가야 한다. 정말로 불편하지만 복잡한 세상과 단절하고 조용히 사색하기엔 더없이 좋다. 청옥산 휴양림 캠핑은 캠퍼라면 누구나 꿈꾸고 실행에 옮기고 싶어한다. 야영장 5곳 중 취향에 맞게 골라 캠핑하는 맛이 있다. 캠핑장계의 호텔이라는 수식어를 달았으니 1년 내내 캠핑족으로 끊이지 않는다. 이 야영장은 겨울에도 운영돼 1년 내내 오토캠핑을 할 수 있다. 데크 수도 워낙 많아서 자리 구하기는 한여름 성수기 빼곤 그리 어렵지 않다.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계곡 입수가 금지돼 물놀이를 하고 싶으면 근처 봉화 계곡이나 태백 덕풍 계곡 등을 찾아야 한다는 점이다. 네, 이상입니다. 네, 옆 페이지에는 국립청옥산 자연휴양림 주변 돌아보기, 태백산 국립공원 백천마을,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분천역 산타마을, 봉화정자문화생활관, 구문소 태백고생대 자연사 박물관 이렇게 소개되어 있네요. 아, 참, 이 사진들을 보면서 소개글을 읽으니까 정말 가고 싶어지네요. 그쵸? 국립청옥산 자연휴양림 다녀오신 분들은 제가 읽는 거를 들으면서 추억에 잠기셨을 것이고, 안 가보신 분들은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저처럼 할 것 같네요. 그쵸? 네, 어쨌든 국립청옥산 자연휴양림 안 가보신 분들 꼭 가보시길 바라고 제가 읽는 글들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멋진 휴양림을 소개해주고 좋은 글을 써주신 분은 여행작가 안윤정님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글, 멋진 곳 소개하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